네, 리플 XRP는 이 두바이에서 드디어 이제 이 RWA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두바이의 이제 토큰화 부동산 플랫폼 프립코 민트죠. 네, 요 간략하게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면요. 네, 지금 이 프립코 민트는요, 최소 투자금이 약 한 2,000 다르함. 네, 우리나라 돈으로는 약 한 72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런 소액으로도 부동산 투자가 가능해졌습니다. 그걸 바로 이 XRP 레저를 이용해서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블록체인 기술, XRP 레저 기술로 부동산 지분을 디지털화하는 겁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요, 이렇게 건물이 있으면 이거를 토큰으로 쪼개는 거예요. 다 뭐 수백 개, 수천 개, 그 이상도 될 수 있겠죠. 뭐 수만 개, 수십만 개로 쪼갤 수도 있겠죠. 자, 이 프립코 민트는요, 두바이 토지국에서 지금 현재 보증을 해줍니다. 그만큼 안전하다는 얘기죠. 자, 지금 일단은요, 현재는 이 아랍에미리트 주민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외국인들은 아직은 이용 못하고요. 향후 외국인 투자자에게 이제 투자 기회를 개방하겠다, 이렇게 지금 예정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부동산 투자가 쉬워지는 겁니다. 자, 디지털 토큰 형태로 부동산 지분을 구매할 수 있는 거고요. 그에 따른 임대 수익 그리고 이제 자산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죠. 자, 우리가 강남에 테헤란로에 있는 건물을 사기는 좀 어렵죠, 그죠? 수천억짜리, 뭐 비싸면 수조 원짜리 건물을 사기 어려운데, 그런 건물들을 네, 이렇게 잘게 쪼개서 디지털 토큰화 시켜서 그걸 누구나 투자할 수 있게 만드는 게 바로 이 RWA입니다. 자, 일단은요, 지금 이 두바이에서도 네, 아랍에미리트 현지 화폐, 네, 디르함이죠. 이 디르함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만 이제 곧 있으면 이 암호화폐가 허용이 돼요. 그게 바로 네, 리플 XRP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자, 리플의 이 XRP 레저 기반으로 지금 현재 운영이 되고 있고요. 네, 다들 아시듯이 이 리플 XRP 레저를 이용하게 되면은 굉장히 빠른 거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굉장히 네, 신뢰 있는 그런 보안을 자랑합니다. 네, 확장성 역시 1일 200만 건이 넘는 거래 처리 능력을 보유하고 있고요. 네, 특히나 국경 간의 이런 자산 이전에 굉장히 효율적이겠죠. 네. 자, 이렇게 지금 이 XRP 레저의 생태계는요, 정말 눈부시게 엄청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활성 주소가요, 네, 13만 4,600개까지 지금 증가를 하고 있고요. 전분기 대비해서 네, 무려 142%나 지금 증가를 했고요. 신규 주소 역시나 엄청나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활성 노드도 예전과는 다를 정도로 네, 9,000개가 넘는 지금 굉장히 높은 그런 증가율을 보이고 있죠. 자, 1일 거래량이 204만 건, 결제 거래가 112만 건, 그리고 지금 현재 RLUSD, 네, 스테이블 코인의 지금 거래액도 네, 엄청나게 지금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뭐 물론 지금 현재 가격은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반등이 지금 나와주고 있지 않죠, 그죠? 그래서 이 XRP 홀더분들 상당히 좀 지루하실 겁니다. 다만 이제 곧 얼마 남지 않았다. 네, 계속해서 이런 좋은 소식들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두바이 부동산, 네, 굉장히 앞으로 더 성장을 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시장이죠. 자, 일단은 지금 두바이가 계획하고 있는 거는 2033년까지 이 두바이 부동산 시장의 약 한 7% 정도를 이 토큰화 부동산이 차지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바이는 이런 혁신적인 기술로 디지털 금융허브를 구축할 수 있고요. 특히나 블록체인 기술, XRP 레저 기술 중심의 금융 생태계를 지금 현재 조성하고 있는 겁니다. 차트를 좀 보실까요? 자, 일단 일봉으로 보시면요. 지금 이렇다 할 반등을 보여주고 있지 못합니다. 특히나 지난 금요일에 좀 예상치 못했던 외부 변수로 인해서 하락세가 좀 나왔습니다. 바로 그 트럼프 대통령의 유럽 관세 위협이 있었죠. 네, 뭐 물론 뭐 바로 이틀 만에 다시금 재협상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좀 이렇게 조금 좀 이런 반등이 좀 나와줬어야 되는데 지금 그런 흐름은 아직 나오고 있지 못해요. 뭐 물론 지금 제가 보기에는 뭐 오늘이나 내일 정도에 좀 어느 정도의 반등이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일단 어제는 그 Memorial Day였나요? 어제 미 증시가 좀 휴장이었죠, 그죠? 어제 미 증시가 좀 개장을 했으면은 그에 따른 좀 어떤 같이 좀 동반 움직임이 좀 나와줬을 수도 있는데 조금 좀 아쉽습니다. 자, 그래도 이제 곧 있으면 비트코인 2025 컨퍼런스가 이 라스베가스에서 진행이 되죠. 지금 굉장히 영향력 있는 인물들이 많이 참석을 합니다. 뭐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참석을 하는 건 아니지만 뭐 제이디 밴스 부통령이 참석을 하고요. 그리고 또 데이비드 삭스도 역시나 참석을 합니다. 그리고 보 하인스도 참석을 하죠. 그리고 뭐 업계에서는 마이클 세일러라든지 이 암호화폐 산업에서 굉장히 영향력 있는 인물들이 거의 총출동하신다고 보면 됩니다. 그 인물들이 지금 여기서 이 행사에서 당연히 이 앞으로의 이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전망, 상당히 좀 구체적인 내용들을 이야기해 줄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리고 지금 최근에 특히나 미국 국채 금리가 상당히 좀 시장을 많이 흔들리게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 제이디 밴스 부통령이 이 국채 금리 관련된 이야기를 언급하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내용도 좀 이야기해 주지 않을까, 저는 좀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당연히 이 리플 XRP가 상당히 좀 큰 주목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곧 있으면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법안, 다들 알고 계시는 이 지니어스 법안, 이 지니어스 법안이 곧 통과가 될 예정 중에 있으니까요. 그런 흐름으로 보자면 이번 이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가장 좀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코인은 거의 뭐 단연코 리플 XRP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동안에 좀 이 상승세, 이런 흐름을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좀 이어갈 수 있지 않나, 그런 관점에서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뭐 물론 지금 가격이요, 조금 좀 이렇게 좀 올라와주는 그런 흐름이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은 지금 다소 아쉽게 그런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지 못하죠. 자, 4시간 봉으로 좀 봐도요. 일단은 좀 하락 추세를 계속해서 이렇게 단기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요때 이제 이 트럼프 관련된 내용이 나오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지금 현재 뭐 가격 구간을 약간씩 약간씩 지금 지켜가고 있는데, 오늘 이제 미국 증시가 개장이 되면서 미 증시가 좀 어느 정도의 상승세를 유지하고, 그리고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긍정적인 내용들이 나와주면은 바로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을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관련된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구독자님들과 함께하고 있는 게 있죠.
네, 그리고 지금 잠깐 보시면은 이게 제 바이낸스 지금 계좌 매매 내역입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이게 소액으로 지금 1000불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건데요. 이번 달에 지금 한 474% 정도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요거는 잠깐만요. 네, 이 화면은 PC에서 안 나오고 네, 모바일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캡처를 좀 해놓은 건데 지금 지난 네, 30일간 수익률 뭐 30일도 아닙니다만 네, 474% 수익 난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99.05%보다 높은 수익을 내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바이낸스 사용자 중에서 상위 1% 이내에 있는 거죠. 자, 요거를 이렇게 매일 수익 난 걸 좀 보시면요. 뭐 물론 손실난 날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3일날부터 시작을 한 거거든요. 네, 3일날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뭐 50불, 200불, 네, 18불 요 날은 손실이 좀 났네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요 날은 8일 같은 경우에는 뭐 1200불 수익이 났고요. 그리고 또 10일 같은 경우에도 뭐 1300불 수익이 났네요. 뭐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이 납니다. 뭐 물론 이렇게 손실 본 날도 있습니다. 뭐 매일같이 이렇게 뭐 수익이 날 수는 없죠. 그죠? 13일 날도 손실을 좀 봤고요. 14일 날도 좀 손실을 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15일 날 이렇게 뭐 400불 넘게, 또 18일 날은 이렇게 네, 수익이 좀 나고 있죠. 우리가 뭐 하루도 손실 없이 매일같이 수익이 나긴 어렵지만 이렇게 손실 나는 날보다 네, 수익 나는 날들이 많아지고 손실보다 수익이 더 크면요, 이렇게 계속해서 네, 누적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요거를 한글로 제가 번역을 해서 보여드릴까요? 네, 아무래도 한글로 보시는 게 좀 낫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네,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시면은 이렇게 단타도 무조건 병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우리가 이렇게 뭐 한 코인을 길게 끌고 가는 게 아니라 하루에 매수 매도를 끝내서 이렇게 네, 수익을 챙겨가시는 그런 매매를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운 좋게 뭐 코인 하나 잘 만나서 수익 난 게 아니라 매일같이 매매를 해서 나온 수익이라는 거를 이렇게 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그죠? 저는 지금요, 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인공지능 GPT를 활용해서 계속 분석 브리핑을 받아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런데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쉽게 수익 낼 수 있는 기간이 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왜냐면요, 지금은 이 상위 10%에 1%에 있는 트레이더들은요, 거의 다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이 차트 분석을 하고 종목 분석을 하고 매매를 합니다. 그런데 좀 시간이 지나면 네, 너도 나도 다 사용하거든요. 지금은 99%가 네, 사용을 안 하는데 나중에 개미 투자자들이 다 사용하게 되면 당연히 네, 너도 나도 사용을 하니까 난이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뭐 물론 인공지능 하나만으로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분석하는 시간이 획기적으로 줄어들었고 분석 확률이 말도 못하게 높아졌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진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렇게 좀 수익 나실 수 있도록 제가 구독자 전용 비공개 이 천불 프로젝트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나도 단타 매매를 좀 병행하면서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네, 입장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선물뿐만 아니라 현물도 제가 빗썸이나 업비트만 이용하시는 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도록 구독자 전용방에서 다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매매로 수익이 나실 수 있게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지금 여기 이렇게 수익률 보시면 아시겠지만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고요. 뭐 저보다 더 수익 나시는 분들도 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그럼 구독자 단타 매매방은요, 저희 프로젝트 방은 영상 하단 보시면요, 이 더보기라고 보이실 거예요. 그거 이제 클릭하시면 저한테 이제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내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저한테 메시지 하나 남겨놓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 전용방을 초대를 드리겠습니다. 카톡 메시지는요, 숫자 8 하시고 저한테 이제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되니까요. 네, 구독 요렇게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단타 매매를 병행하시면서 수익률을 좀 극대화하시겠다 하시는 구독자님들은요, 반드시 참여하셔서 네, 도움 받아가시면 되고요. 뭐 구독자분들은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대신 이제 제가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거는 구독, 좋아요, 네, 요 두 개만 해주시면 됩니다. 시장 대응하시면서 어려움 겪으시거나 네, 투자하시는데 판단을 내리기가 좀 어렵다 이런 분들은요, 특히나 꼭 참여하셔서 전체적인 시장 흐름 그리고 놓치지 말아야 할 최신 뉴스들 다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수익까지 보실 수 있게 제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꼭 참여하셔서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